네, 유튜브의 동영상 개수가 확 줄었고요. 기도 동영상 개수도 확 줄였습니다. 네, 만들 때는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어서 만들었고, 또 이런 기도를 선택하면 이런 쪽으로 도움이 되겠다 해서 만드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상 한 번씩 해보고 그 기도를 주력으로 하지는 않거든요. 영산에 있는 사람들 주력이 산신줄, 칠성줄이잖아요. 그리고 돗줄은 산신에 포함돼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불줄, 한 요 정도로 정리가 됩니다. 산신이라는 것은 또 산신은 또 그에 맞는 또 산신이 있는 거고, 칠성은 칠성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7개만 얘기하지만 원래 저쪽에서 들어올 때는 원래 북극성의 중심이거든요. 그럼 북극성의 중심이 아니라 어디냐면 자미원이 중심이에요. 그럼 자미원까지 열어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거기까지 하는 데는 없죠. 근데 거기까지 하고 있는 유일한 데가 영산회죠. 그리고 그 다른 데서 갖고 있지 않은 제일 좋은 경을 갖고 있고 제일 높게 열리는 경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선택하고 집중을 해야 되는 마당에 자꾸 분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갈비를 팔던지 호떡을 팔던지 짜장면을 팔던지 확실하게 오히려 정하는 것이 정체성에 좀 맞는 것 같고요. 요것도 팔고 요것도 팔고 요것도 팔고 뭐 이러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종교업을 하는 마당에서 좀 간편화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력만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그 많은 경이 필요하지는 않고, 또 영산에서 실제로 모시는 신 위주로만 재편을 하고 굳이 모시지 않는 신까지 우두두두두 다 넣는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고, 이미 저 뒤에 계시는 천황대제만 해도 최고의 신을 모시고 계시고 또 이 에너지도 상당하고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중천 자미원에 대한 그 별자리 기도도 이미 많은 문이 열려 있고, 열려 있는 분들은 열려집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데가 오로지 여기밖에 없거든요. 이런 부분을 좀 선택하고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불교는 그냥 딱 잘라서 화엄경으로 딱 정리를 해서 앞으로는 이제 화엄경만 할 거고요. 그 영산회에 오는 사람들은 다 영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 분들이고, 또 어른들이 있는 것들이 사실상 100%입니다. 그냥 우연찮게 점을 보러 왔어요, 상담을 해서 오지만 대부분 자기는 그냥 오는 것 같고 그냥 땡기는 것 같지만 그 조상과 신의 인연으로 들어오는 게 사실상 100%입니다.
화엄경에는 그거를 잘 소화시키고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드물고, 뭐 강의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화엄경을 가지고 뭐 그런 거잖아. 법화경 했더니 뭔가 이루어지는 거 있잖아. 그걸 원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화엄경은 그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원력과 힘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소화시켜 가지고 가르쳐 줄 사람들이 없어서 문제야. 그러면 생각하겠죠. 야, 너는 중도 아닌 놈이 네가 화엄경 기도를 가르치고 지도한다고? 네가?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자주 말씀드리지만 해외에서 여러 수행과 국내뿐만이 아니라 수행하셨던 우리 명문정파에 있는 스님들의 문제를 풀거나 문을, 왜냐하면 선지식 우리나라 얼마나 어른들 많아. 못 열어요. 못 열어. 난 단 몇 시간 만에 이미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 다 열리는 거지. 뭐 첫째는 안 열립니다. 근데 나머지 못 열어주는 거예요. 전 열어주는 그런 이력들이 있고요. 또 큰 어른 스님 같은 경우도 이미 우리나라 불교에서 할 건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뒤에 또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저는 제가 직접 다 열었다기보다는 코칭을 해가지고 어시스트를 해서 그분이 결국은 열었어요. 물론 그분의 역할이고 그분의 달란트는 엄청나지만 중간중간에 누군가가 코칭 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 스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지금 어디까지 오셨는데 이렇게 이렇게 다 됐단 말이에요. 그런 게 저한테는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화엄경을 충분히 소화해내서 이론은 뭐 불교 박사님들이 더 많이 아시겠지만 그 영적인 문을 열어서 현실발로 빡 때려줄 수 있는 게 필요하잖아. 그게 됩니다. 그게 되기 때문에 화엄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경을 왜 하냐고? 현실을 좋아지게 하려고 그런 거잖아. 그죠? 근데 현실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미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법화경 사경하듯이 화엄경 사경, 영산에 있는 화엄경 사경을 하면 그거의 몇 곱절 이상의 현실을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금강경 사경한다더라. 금강경 사경하는 거에 몇 곱절 이상의 원력을 현재 나와 있는 경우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우리나라에 많은 큰 어른과 선지식들이 계시지만 위를 못 열어요. 손공부만 하다 보니까 마음만 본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뭐 현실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원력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화엄경, 사경 하세요. 독경도 하시고, 뭐 진원 위주로도 많이 나가는데, 절에 다니는 분들 뭐 법화경, 사경도 많이 하잖아요. 화엄경, 사경 하세요. 진원 위주로 너무 진원발만 가지지 말고 화엄경, 사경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나는 도줄이다. 난 도줄이다. 그러면 어디 있지? 우리 책 있잖아요. 이건 이제 개비경, 승급경 통합본인데 내용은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좀 줄었지만 해설은 좀 더 좋아졌고, 이미 우리나라에 이 경을 갖고 있는 데가 영산회밖에 없습니다. 높은 도를 열 수 있는 내용도 다 문도 열 수 있고요. 칠성줄이다. 당연히 다 있지. 그래서 이걸로만 해도 충분히 좋아지고 할 수 있다. 우리도 좀 사경 좀 해요 이제. 우리도 사경 좀 합시다 이제. <laughs> 독경 좀 하고. 너무 진원발 위주로만 너무 가는 것 같아요. 어떤 분 교회 어떤 분 말씀처럼 너무 이 영발을 많이 세우면 그런 데가 사람들이 쉽게 쉽게 얻어지다 보면 쉽게 쉽게 잊혀지고 쉽게 쉽게 사라진다고 하더라고. 지금 그게 제가 너무 그런 거를 중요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너무 막 영발에만 너무 있다 보니까 사람의 기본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신행을 하다 보니까 쉽게 얻어지고 그 다음에 쉽게 무너지고, 여기 올라가다 다음에 더 위로 올라가야 해서 그 다음에 또 계속 좋아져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가지만 잘 해도 충분히 현실이 개선이 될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귀신 문제를 하여튼 정리해야 돼요. 이게 먼저 정리해서 꺼낸 다음에 맑은 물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똥물 그대로 있는데 맑은 물 계속 부어봐. 응? 똥을 먼저 건져낸 다음에 맑은 물을 부어야지 빨리 깨끗해지지. 맑은 물 계속 부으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똥을 먼저 퍼야 됩니다. 맞죠? 귀신 먼저 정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신을 잘 정리해야 됩니다. 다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뭐 다른 데서 뭐 구슬 냈다든가 뭐 잘못됐다든가 뭐 하여튼 이 신에 대한 영에 대한 문제나 이런 거, 또 전생에 대한 문제가 잘 안 돼서 그걸 뭐 잘 정리하는 거, 이걸 풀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는 게 순서예요. 먼저 똥을 먼저 퍼야 된다고. 안 그래요? 똥을 먼저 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셀천 자꾸 뭐 항마기도 신장기도 이걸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 잘 생각해 보시고, 그렇지만은 그 천상무왕 요것도 상당히 잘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조당들이 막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음식 올리는 것 같고 제가 요건 좀 히스테리를 좀 부린 면이 있는데 그거 알아서 하시면 돼요. 효과를 보는 분은 올리는 거고, 뭐 조금 나는 더디더라도 나는 맹물로 가고 싶다고 맹물로 가는 거고, 아, 난 사경으로 가고 싶다 사경으로 하고, 나 진언으로 지금 진언으로 가는 거예요. 나도 다른 데들은 <laughs> 따라해야지. <laughs> 사경 시켜야겠어요. 사경기도 해야죠. 사경. 난 사경기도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저는 이어폰 끼고 그냥 걸으면서 <laughs> 운전하면서 이럴 때 사실 기도를, 또 오로지 나 혼자의 공간이잖아요. 예, 기도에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사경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사경도 좋습니다. 사경도 좋고요. 음식도 좋고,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다. 지금 있는 거에서 좀 더 몇 가지 좀 추려가지고 정리할까도 싶은데요. 왜냐하면 저희보다 더 잘 불려지는 뭐 신당 또는 이렇게 불교 쪽 하는 조그만 절 이런 데 보면 훨씬 저희보다 규모가 크고 신도도 또 돈독하게 되어 있는데 보면 사실 저처럼 뭐 진언이 많거나 뭐 원력이 막 센, <laughs> 아, 나보단 원력이 더 <laughs> 근데 왜 그럴까? 중요한 거는 내가 중요한 거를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그죠? 떡볶이에다 오뎅에다가 짬뽕에다가 탕수육에다가 된장국에다가 너무 막 섞어놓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엇이 짜장면집이야, 짬뽕집이야, 거기 중국집이구나. <laughs> 뭐 이런 거 있죠. 이거 횟집이야? <laughs> 이런 거. 그러니까 어이 저 사람 회 달라니까 회도 갖다 주고, 회 먹고 싶으면 저쪽 가서 드세요. <laughs> 이렇게 해야. 우리 회 안 팔아요. 이렇게 해야 회 먹는 뭐 짜장면 먹는 사람 뭐든가 뭐 그럴 텐데, 그죠? 불교는 어차피 선택을 했고, 화엄경으로 선택을 했고, 다른 법화경이나 금강경에 비해서 월등한 원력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그런 원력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스님들을 케어해본 원력이 있다고 그랬고요. 그것도 몇 시간 만에 빡빡 할 수 있는 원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화엄경을 하시고, 그다음에 개비경 두 가지 본으로 원래 승급경 하다가 개비경을 좀 추가했는데 두 개 따로따로 하느니 하나로 합치는 게 좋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렇게 가요. 그렇게 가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청정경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경이거든요. 근데 어려워요. 딱 이상하게 어려워요. 소수의 상근기 때문에 이런 거 안 팔리는 거 만들어 놓으면 뭐예요, 그죠? 잘 하는 걸 해야지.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내가 기도를 해요. 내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 아이들도 기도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약간 영산의 기도가 좀 어려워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좀 난이도가 너무 높고, 뭐 이런 막 개비경, 막 태상도근, 원시천존, 생천득도진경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뭐 친구 데리고 와서 같이 기도하자 그러는데 뭐 이게 전문 매니아가 아니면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불교 같은 경우는 그래도 범용이잖아요. 그래도 누구한테 권할 수도 있고, 그래서 불교를 하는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데 뭐가 중요해요? 그냥 되는 게 중요한 거지, 그죠? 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화엄경은, 불교는 딱 잘라서 그냥 화엄경 합니다. 그리고 밀교적인 부분도 사실 제가 많이 갖고 있는데 그것도 화엄경 하다 보면 결국은 다 만나게 돼 있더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대일경이나 금강경도 정경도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화엄경부터 잘 다져놓고 영산회가 좀 발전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쪽도 아주 좋다.